맛있는 밥을 먹어요. 오, 칼질 소리. 오. 비교되는데?
연륜이 묻어나는.
고요.
음,
일 리터에 이 물이 팔팔 끓으면 사골 농축액 네 개를 넣어주시고요.
나중에 묻히지. 여기 접시에서 큰 거 같고. 먼저 묻혀서 올리는 게 아니라
풀어주시고 다시
음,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종류별로 야채를
한번 팔팔 끓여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음,
깔아놓고 그 다음에 물을 가운데다 놔두고
만두, 이 물이 팔팔 끓으면 그때 마-,
음,
양념장을 그 위에다 뿌리고
만두를 넣으시면 돼요.
음.
이,
그리고,
그 다음에 사진 찍은 다음에 묻히고
네, 네.
어, 어, 그래.
그리고 마지막에
무게다 양념장 뿌려놓고.
응, 응. 그럼, 그럼.
익으면 얘네들이 수면 위로 올라와요. 그렇게 되면 파하고 후추를 넣으셔서 드시면 됩니다. 아, 계란도 넣으시고.
그걸 좀 해봐봐. 이거대로 또 다시 담아봐.
이상입니다.
나 손 좀 씻고 올게.
네, 네.
응.
이, 이 요리를 하게 된 동기는 뭔가요?
음, 가장 간편하고 그러면서도 집에서 빠르게 먹을 수 있는 타겟으로 요리를 선택하게
네.
겨울엔 만두가 최고죠.
되었어요.
만두국을 드셔야 합니다. 만두국을 끓일 때 육수 내기 너무 어려우시죠? 사골국 끓이기 너무 힘드세요. 이 사골, 사골 농축액
말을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농축액.
밀려, 밀려.
짱입니다. 남자들 그냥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오징어찌개 끓일
추천합니다.
항상,
거예요. 추운
우와!
우와.
겨울에 아이 오징어찌개.
우와, 우와, 우와.
네.
게살도 들어가요.
예.
우와.
다 백 퍼센트 생협 걸 썼고요.
오.
고추장만 저희 집에서 직접 담근 마늘 고추장이에요.
오, 겨울철에
아하.
고춧가루도?
완전 얼큰. 계란 하나밖에 없는데?
네, 기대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여기다 쓰면 안 되는데?
네.
그럼?
네.
어디다?
여기는 거야.
이걸 거야? 그럼 어디다?
응.
어떤 재료를 하고 계세요?
아, 저희는 도토리묵 합니다.
우와. 메뉴를 선정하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냥 우리, 우리는, 저희, 우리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도토리묵입니다. 생협 것만 먹습니다.
어, 와, 네.
다른 거 맛없다고 안 먹습니다. 근데 요거 오번에 저희가 또 보니까 이 탭이, 뭐야, 이 저, 우리 거는 약간 차게 오잖아요.
가스 없다.
그래서 요거를 따뜻한 물에 담그면 쫀득쫀득해진대요. 그게 이제 포인트, 요리의 포인트고,
아,
감사합니다.
이제 이 양파는 좀 매운 거 가시려고 이제 물에 담가, 살짝 담가 넣었다고 한 거고, 그 다음에 요번에 저희가 또 특징이 뭐냐면, 달래!
아,
아.
달래가 들어가야 또 맛있잖아요, 또. 달래.
달래 맛있어.
요번에 처음 나왔대요, 요번에 우리 여- 저기 해, 달래 생겼 거. 그거 넣고, 그 다음에 치커리!
갖은 야채가 다 들어가는군요.
네, 네, 가지 야채가 다 들어갑니다.
접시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네.
접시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네. 아, 맛있겠다.
우리 고추장도 왜 딱 놔야 되는데.
네.
김치잖아.
네.
아, 있어 보이는데?
아, 도토리 가루.
어,
오징어찌개
나는 도토리 물도 안
근데
재료입니다.
보여준다고.
그리고 육수.
안 보여도 돼.
그리고 오징어는 미리 고추장에 한번 버무려 두면 간이 배서 찌개가 더 깊은 맛이 나요.
얘가 맛있지.
고추장과 마늘 약간 넣으시면 돼요.
네.
사 년 차 됐어요. 그리고 생협을 이용한 지 사 년 된 거네요. 그러면서 알게 모르게 계속 쓰다가 생산지 견학도 가고 하면서 생협 물건에 대한 확신이 많이 생겼고, 그러면서 많이 이용을 하게 되면서 이런 찌개 끓여서 같이 나눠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식을 잘은 못하지만 대충 할 수 있는 몇 가지를 들고 와서 좋은 시간이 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많은 분들도 좋은 음식 많이 드시고 할 수 있게 우리 생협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제 이용한 지 한 칠 년 정도 됐거든요.
감사합니다.
근데 어릴 때부터 사용, 이제 어릴 때부터 생활제를 이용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더 그 맹렬하게, 아니 전투적으로 이렇게 사용하게 하게 된 거는 아무래도 생산자 방문도 하고, 그다음에 또 생협 이사가 되다 보니 더 많이 사랑하게 되고 애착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짠 것 같다. 물 좀, 아니, 한번 맛보세요. 짠 것 같아. 찌개 해야 하는데 국물을 건져드릴 거라서
그리고 저희 생산자분들도 만나다 보면 그분들의 사연과 스토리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아, 더 그분들을 더 사랑하게 되고 생활제를 더 사랑하는 것 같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우리 조합원들 말고 다른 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희 도토리묵 같은 경우에는 거의 외국에서, 아니, 거의 백 퍼센트라는 게 없잖아요. 근데 저희 거는 백 퍼센트고 또 그만큼 맛도 쌉쌀한 음식 맛있거든요. 앞으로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저도 똑같고요. 지금 생협을 이용한 지는 꽤 됐어요. 꽤 됐고, 생- 이용을 하다 보니까 더 이 생활제들에 만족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저희는 사골 만둣국을 준비했고요. 간단하게 정말로 집에서
아니요, 괜찮아요.
몸이 무거울 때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걸 마련했습니다. 많이들 저희 꽃만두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사골 농축액 이것도 정말 음, 바쁜 직장인 엄마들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이런 거 좀 찍어주세요.
동영상인데?
네, 동영상입니다. 네네. 네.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응?
음.
음, 뭘로
아,
딴 음식 먹어야지.
햄버거? 나 작년에 못 먹었거든. 없어가지고.
아, 오징어 찌개 근데 조금 간이 좀 약하네요.
응. 음, 간 맞는데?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응.
아니요.
안 약해.
진한 맛이.
응.
들은 다 배고파.
<laughs> 배고파? 괜찮아?
응, 응.
이 심사하면서 이렇게 큰 거 먹어도 되나?
네.
네.
배부르게 먹고 싶다 해도 되나요?
<laughs>
어, 갑자기 나 저기 요새 한식 대첩? 뭐 할머니 맨날 짜증내.
아하.
에이 이러면서.
맛이 어떤지 얘기를 해줘야지.
그니까. 뭐 맛을, 맛을 얘기를 해야지, 평을 얘기해야지.
다 먹고 평을 하면 안 될까요?
네.
뭐죠, 이건?
만두국을 먹더니 표정이 안 좋은데? 만두가 안 익었어요?
잘 익었어요.
긴장했구나, 퍼질까봐. 나.
작년에 퍼졌거든요.
꺼져서 꼴등했어.
국물을 너무 잘 내신 것 같아요. 국수가 너무나 흠잡을 데가 없어요.
어, 배고파.
응.
우리 빨리 도토리묵.
얘기
어떤 기분이세요? 앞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서 드시면 심사를 하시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부럽지? 뭐 이런 표정이신데 다들.
평소, 아, 네.
그냥, 그냥 너무 좋을 뿐이에요.
네.
딱히 뭐 슬프거나 그러지 않아요. 뭐, 뭐 부담스럽지도 않고.
행복, 행복해 보인다, 정말.
<laughs> 진짜 맛있게 드시는데?
저는 평소보다 더 맛있어요.
아, 네, 그렇군요. 진짜 동영상에 막 울타리 막 나오고 참가자 나오고 막. 난 도대체 이걸 어떻게 편집해야 될지.
미안해.
모양은 그런데 맛있어요.
잊어버렸어.
모양이 조금 아쉬움이 있는데 들깨가루가 들어갔네요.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모두 같습니다. 이런 거 안 되네. 음, 굳이 평을 하자면 예, 사골 국물이 예, 좋았네요.
아, 네.
참신한 아이디어.
어.
그러게 이게 만두 그냥 만두국인 줄 알았는데.
네, 감사합니다.
깊은 맛이 좋았어요.
그런 밥이 참 맛있군요.
어, 내가 했는데.
아,
아, 저는 어, 예민하게 좀 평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일단 도토리 무침은 들깨가루가 어, 그 뭐죠? 요리사의 킥 그건 것 같아요.
음.
네. 그다음에 오징어 오징어탕 오징어 찌개는 오징어만 들어가면 일단 다 맛있으니까.
찌개, 찌개, 찌개.
<laughs> 오징어가 요리사의 킥입니다. 그다음에 만둣국.
네.
만둣국은 역시 국물을 장시간 우려낸 정성. 정성이 요리사의 킥입니다.
제일 멋져, 제일 멋져. 아, 진짜 웃긴다.
장시간, 장시간.
어, 살고 갈게요. 음, 네. 살구평.
좀 멀리 가야지.
네, 네, 네.
아, 오늘 너무 맛있었고요. 아, 뭐 잘했다 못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같이 이렇게 시간을
저기 찔리지?
같이 시간을 보냈다는 게 너무 좋은 때였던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손이 빨라서 빨리 했습니다.
맞아, 맞아. 네네네.
갑니다.
네.
재밌었어요. 맛있고요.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리를 하러 오긴 했지만 같이 먹는 이 자리가 그 요리를 더 맛있게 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네, 감사합니다.
다 같이 밥을 먹어서 너무 기쁘고요. 우선 같이 만드니까 더 쉽고 재밌었네요. 네, 즐거웠습니다.
맛있었어?
덕분에 우리 아기도 잘 먹었어요.
근데 맛있게 드셔서 감사합니다.
들깨가루 맛있었어요.
아, 그러세요? <laughs> 갑자기 급, 급 흥분해졌어요. 네.